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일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제목 성령 안에서 이루는 온전한 사랑. 하나님과 우리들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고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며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이룰 수 없습니다. 아니, 백 퍼센트 불가능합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를 믿는 구도자들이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그렇게 시도했지만 단 한 사람도 이룬 사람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왜 우리의 힘으로 안 될까요? 사람은 아무리 착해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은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성령님 안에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하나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면서 영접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됩니다. 이 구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이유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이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비밀이요 신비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믿음의 공동체, 즉 우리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들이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이 완전함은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도 않아도 괜찮지 않은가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그 사랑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형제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형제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십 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거나 미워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기꺼이 양보하고 희생하고 손해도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예수님 때문에 기꺼이 양보하고 희생하고 손해를 보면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코너스톤 믿음의 가족들은 먼저 자기를 사랑해달라고 요구하기보다는 서로 사랑과 관심의 손을 내밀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믿음의 가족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 안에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서로 사랑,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이룰 수 없는 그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온전한 사랑의 가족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의 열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